첫째, 양 부처는 항만 미세먼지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 퍼센트 이상 저감시키는 것을 목표로 관련 사업 계획의 수립 및 재원 확보 등에 적극 협력한다. 둘째, 해양수산부는 환경 친화적 선박과 하역장비 보급을 확대하고 육상 전원 공급 설비를 구축하는 등 항만도시의 대기질 개선 대책을 수립 시행한다. 셋째, 환경부는 대기오염물질 상시 측정망을 확충하고 항만 출입이 잦은 노후 경유차에 대해서는 저공해 조치가 될 수 있도록 우선 지원한다. 넷째, 양 부처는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시 항만 지역 내 하역 장비 및 노후 경유 차량, 비산먼지 발생 시설 등 배출원 관리 강화 방안을 강구 시행한다. 다섯째, 양 부처는 지속적인 상호 협력과 의견 교환을 위해 정례적으로 정책협의회를 개최하고 이행 상황을 점검한다. 이상입니다.
그동안 육상과 수도권 중심으로 미세먼지 대책이 수립되어 추진되다 보니까 항만 지역의 미세먼지는 상대적으로 소홀히 다루어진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항만 지역의 미세먼지 심각성이 대두됨에 따라서 항만 지역 등 대기질 개선에 관한 특별법 제정안이 지난주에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항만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제도적인 기반이 마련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환경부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해수부와 환경부 간의 엠오유 체결, 체결은 방금 말씀드린 특별법 시행까지 기다리지 않고 즉시 강력한 항만 미세먼지 저감 조치를 추진해 나가겠다 하는 양 부처의 의지를 담아서 그동안 준비해 왔습니다. 앞으로 해수부는 환경부와 협력하여 이 항만 지역 미세먼지에 대한 이동 측정망을 우선적으로 활용하면서 항만 미세먼지에 대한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선박과 하역 장비 그리고 항만 출입 노후 경유 차량 등 항만 지역의 주요 미세먼지 배출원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는 한편 친환경 선박의 확대와 미세먼지 저감형 항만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협약 체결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항만 미세먼지를 오십 퍼센트 이상 저감해서 최근 미세먼지로 인한 국민들의 근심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양부처가 함께 힘을 합쳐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그 항만 지역 내 그 선박은 이 국내 미세먼지 배출의 한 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그 항만 지역을 출입하는 대형 그 화물 차량도 하루에 평균 한 칠천여 대에 달할 정도로 어, 특히 많은 그 경차가 항만 지역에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박이나 그 대형 경차는 부산, 인천, 그 광양 같은 항만 도시의 어, 핵심적인 그런 배, 미세먼지 같은 배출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에서의 대기질 개선과 지역 주민의 건강 보호를 위해서는 미세먼지 관리가 특별히 어, 중요하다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선박의 초미세먼지 어, 배출 기여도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선박에서 발생되는 미세먼지만 저감을 해도 부산 지역 같은 데서는 상당히 그 대기 오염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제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체결되는 양부처의 업무 협약은 어, 항만 지역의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아주 소중한 어, 첫걸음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환경부는 미세먼지 대책을 총괄하는 그런 부처로서 해양수산부의 친환경 항만 인프라 구축, 항만 지역의 비상저감 조치 시행 등 이런 대책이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협력하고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